요즘 직장에서 이런 생각 혹시 해보신 적 없으세요? 내 자리는 과연 안전할까? 저 에이아이가 결국 내 일을 대신하는 거 아닐까? 하는 그런 불안감이요.
아, 다들 하죠.
수명은 길어지는데 정년은 짧아지고 기술 변화는 정말이지 정신을 차릴 수가 없을 정도죠. 보내주신 책 패스트러너의 밑줄 그은 부분들을 보니까 바로 이런 고민이 깊이 담겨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불확실성의 시대를 헤쳐나갈 가장 강력한 무기, 바로 학습 민첩성에 대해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단순히 공부를 열심히 하자거나 새로운 기술을 배우자는 그런 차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아, 그런 건 아니군요.
네, 핵심은 이거죠. 완전히 낯선 상황에 던져졌을 때 거기서 뭘 배우고 얼마나 빨리 내 것으로 만들어서 다음 단계로 나아가느냐. 일종의 성장을 위한 생존 기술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 시간을 통해 보내주신 자료를 바탕으로 이 학습 민첩성이란 능력을 어떻게 당신의 것으로 만들 수 있을지 그 구체적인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워런 버핏의 유명한 말이 있잖아요. 자기 자신에게 하는 투자가 최고의 투자다.
아, 그렇죠.
너무 많이 들어서 진부하게 느껴질 정도인데요. 그런데 요즘처럼 모든 게 순식간에 변하는 뷰카, 브이유씨에이 시대에는 이 말이 정말 뼈아프게 다가와요.
그렇죠. 뷰카라는 말, 변동성, 불확실성, 복잡성, 모호성을 뜻하는 군사 용어였는데 이제는 우리 모두의 현실이 됐죠.
맞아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챗 지피티가 사용자 백만 명을 모으는데 오십 일밖에 안 걸렸잖아요.
오십 일이요? 와.
이런 속도의 변화 속에서는 어제의 성공 공식이 오늘은 그냥 낡은 이야기가 되어버리는 거죠. 예전에는 십 년차 대리의 노하우가 신입사원에게는 절대적인 가이드였지만 지금은 그 십 년의 경험이 오히려 새로운 시도를 막는 족쇄가 될 수도 있는 시대니까요.
바로 그 지점인 것 같아요. 과거의 성공 경험에 기댈수록 오히려 더 위험해진다는 거. 그럼 우리가 기댈 수 있는 새로운 무기는 대체 뭘까요?
그게 바로 오늘 우리가 깊이 파고들 학습 민첩성입니다. 책에 나온 정의는 새로운 환경을 빠르게 이해하고 경험을 통해 학습한 내용을 유연하게 적용하는 능력인데 좀 딱딱하죠?
네, 약간요. <laughs>
쉽게 말해 처음 해보는 일 앞에서 당황하지 않고 오히려 오, 이거 재밌겠는데? 뭘 배울 수 있을까? 하고 달려드는 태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성공이든 실패든 그 경험 자체를 성장의 재료로 삼는 힘이죠.
경험을 성장의 재료로 삼는 힘, 와닿네요. 그럼 이 학습 민첩성이 높은 사람들은 구체적으로 뭐가 다른 걸까요? 자료를 보니까 오 가지 핵심 요소가 있던데요. 자기인식, 성장의지, 개방적 사고, 경험학습, 변화의 도전, 그냥 쭉 나열해 놓으니까 약간 교과서 같기도 하고 이 오 가지가 각각 따로 노는 능력은 아닐 것 같은데요.
아주 정확한 지적이세요. 이 오 가지는 별개의 능력이 아니라 서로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갑니다.
아, 톱니바퀴처럼.
그리고 가장 중요한 출발점은 단연 자기인식이에요. 내가 뭘 잘하고 뭘 못하는지, 어떤 상황에서 강하고 어떤 상황에서 약한지를 모르면 성장 의지라는 엔진을 엉뚱한 방향으로 가동시킬 수 있거든요.
엉뚱한 방향으로요?
네.
예를 들어 내가 사실은 디테일을 챙기는데 약점이 있는데 그걸 모르고 계속 꼼꼼함이 필요한 프로젝트만 맡으려고 애쓰는 거죠. 시간과 에너지는 쓰는데 성과는 안 나고 결국엔 번아웃이 오게 됩니다.
아, 그러니까 자기 인식이란 게 내비게이션의 현재 위치 같은 거군요.
정확합니다.
내 위치를 정확히 알아야 목적지로 가는 길을 제대로 찾을 수 있으니까요. 나머지 요소들도 그렇게 연결되겠네요.
맞습니다. 성장 의지는 캐럴 드웩 교수가 말한 성장형 사고방식과 같은 개념인데 내 능력은 얼마든지 발전할 수 있다고 믿는 마음가짐이죠. 그리고 개방적 사고는 내 생각과 다른 의견에도 귀를 기울이는 태도고요. 여기서 경험학습이 정말 중요한데 이게 사람들이 흔히 오해하는 부분이에요.
오해라니요. 경험에서 배운다는 건 좋은 거 아닌가요?
물론이죠. 하지만 사람들은 보통 성공한 경험에서만 배우려고 해요.
음, 하긴 그렇죠.
학습 민첩성이 높은 사람들의 진짜 무서움은 실패한 경험에서 더 많은 걸 배운다는 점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씨씨엘 연구에서 성공한 직원과 실패한 직원을 가른 가장 큰 차이가 바로 이거였어요.
아, 그 연구가 있었군요.
네, 프로젝트가 실패했을 때 실패한 직원은 아, 운이 없었네 혹은 그 사람 때문에 망했어 하고 남 탓을 하고 넘어가요. 하지만 성공한 직원은 실패의 원인을 집요하게 파고들죠. 일종의 실패 부검을 하는 겁니다.
실패 부검이요?
네, 어떤 의사결정이 잘못됐지, 다음에는 어떤 프로세스를 바꿔야 같은 실수를 안 할까, 이렇게요. 이게 진짜 경험학습이죠.
와, 실패 부검이라니 표현이 확 와닿네요. 듣고 보니 이게 개인의 성장뿐만 아니라 회사의 실적과도 바로 연결되겠어요.
바로 그렇죠.
콘텔리 연구에서 학습 민첩성이 높은 경영진이 있는 회사가 수익이 이십오 퍼센트나 높았다는 결과도 있었죠.
네, 승진 속도도 두 배나 빠르다는 연구 결과도 있고요. 국내 연구에서도 마찬가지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런 학습 민첩성의 오 가지 요소를 모두 갖춘 대표적인 인물로 엔비디아의 젠슨 황 씨이오를 꼽는데 그가 늘 하는 말이 실패로부터 배우지 못하는 것이 가장 큰 실패라는 거잖아요.
아, 맞아요.
바로 이 마인드가 엔비디아를 지금의 위치에 올려놓은 원동력인 셈이죠.
알겠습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출발점이라는 자기 인식으로 다시 돌아가 보죠. 사실 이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저만 해도 제가 뭘 진짜 좋아하고 잘하는지 가끔 헷갈릴 때가 많거든요.
음...
책에서도 사십 세, 오십 대가 되어도 자신을 잘 모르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왜 이렇게 나를 아는 게 어려운 걸까요?
우리 뇌가 우리 자신을 속이는 교묘한 함정들을 파놓기 때문이죠. 책에서 언급된 계획 오류, planning fallacy가 대표적이에요.
계획오류요?
이 보고서 한 시간이면 충분하지 라고 자신만만하게 시작했는데 막상 해보면 네 시간 넘게 걸리는 경험 다들 있으시죠?
아, <laughs> 제 능력을 습관적으로 과대평가하는 거예요.
아, 정말 제 얘기네요. 저는 제가 마감 효과를 잘 활용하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사실은 그냥 계획 오류에 매번 빠지고 있었던 거더라고요.
<laughs> 또 다른 함정은 더닝크루거 효과죠.
아, 그것도 들어봤어요.
빈 수레가 요란하다는 속담의 심리학 버전인데 능력이 부족한 사람일수록 오히려 자신을 더 높게 평가하는 경향을 말합니다. 내가 뭘 모르는지조차 모르는 상태, 즉 메타인지가 부족한 거죠.
그렇죠. 이런 함정들 때문에 우리는 스스로를 객관적으로 보기 정말 어렵습니다.
그럼 이 함정들을 피하고 나를 좀 더 제대로 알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료에 나온 방법들을 보니까 과거로의 여행이나 엠비티아이 같은 검사, 또 일을 보는 관점을 점검하는 방법들이 있던데요.
네, 그 방법들을 나를 알기 위한 도구로 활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핵심은 나를 규정하는 낙인으로 쓰지 않는 거예요.
낙인으로 쓰지 않는다.
예를 들어 엠비티아이에서 I, 내향형이 나왔다고 해서 아, 나는 사람들 앞에 나서는 건 안 돼 라고 선을 긋는 게 아니라 아, 나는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면 에너지가 소모되는 편이니 중요한 발표 전에는 혼자 있을 시간을 확보해야겠구나 하고 나를 위한 전략을 짜는 데 쓰는 거죠.
아, 도구로 활용한다는 관점 중요하네요. 특히 일을 직업, 잡, 경력, 캐리어, 소명, 콜링 중 어떤 관점으로 보는지 생각해보라는 부분이 인상 깊었어요.
그렇죠. 이건 직업의 종류와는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거든요. 같은 병원에서 일하는 청소부 두 명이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한 명은 자기 일을 더러운 걸 치우는 직업, 잡으로 생각해요. 다른 한 명은 환자들이 안전하게 회복할 수 있는 깨끗한 환경을 만드는 소명으로 생각하죠.
음,
똑같은 일을 하지만 일에서 얻는 만족감과 성과는 하늘과 땅 차이일 겁니다. 당신의 일은 지금 어디에 가까운지 한번 점검해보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나를 이해하고 나면 약점을 보완하기보다 강점에 집중하라는 조언이 나오더군요. 리오넬 메시나 타이거 우즈처럼요. 이것도 일반적인 생각과는 좀 다른 것 같아요. 보통 약점을 보완해야 완벽해진다고 생각하잖아요.
하지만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는 한정되어 있죠. 리더십 전문가 존 맥스웰의 연구를 보면 뛰어난 리더들은 시간의 칠십 퍼센트를 강점을 더 강하게 만드는 데 쓴다고 합니다.
칠십 퍼센트나요?
네, 약점을 보완하는 데는 단 오 퍼센트만 쓰고요. 생각해보세요. 메시가 약점인 헤딩 연습에 매달렸다면 지금의 메시가 될 수 있었을까요?
아니었겠죠.
아니죠. 그는 자신의 강점인 드리블과 왼발 슈팅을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데 집중했습니다. 당신의 커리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을 대체 불가능하게 만드는 건 평균적인 능력이 아니라 당신만의 압도적인 강점이니까요.
이제 커리어를 바라보는 관점 자체를 리모델링해야 할 때가 온 것 같네요. 더 이상 하나의 사다리를 오르는 게임이 아니니까요.
맞아요.
그런 의미에서 완벽한 롤모델 한 명을 찾으려 애쓰기보다 여러 사람에게서 배울 점을 찾는 과목별 선생님을 두라는 조언도 아주 현실적으로 들렸어요.
맞습니다. 예전처럼 모든 면에서 완벽해서 따라 배우고 싶은 사수 한 명을 찾기는 거의 불가능한 시대죠.
그렇죠.
하지만 발표는 옆팀 김대리, 데이터 분석은 입사 동기 박주임, 회의록 정리는 막내 신입사원에게 배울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내 주변의 모든 사람을 나의 과목별 선생님으로 삼는 유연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러고 보니 우리에게 아주 강력하고 이십사 시간 대기 중인 개인 맞춤형 과목별 선생님이 생겼네요.
오,
바로 인공지능이죠.
바로 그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에이아이를 내 일자리를 빼앗을 경쟁자로만 보고 두려워하는데 이건 마치 이세돌 구단이 알파고와의 대결을 단순히 인간 대 기계의 승부로만 본 것과 같아요.
아,
정작 그 이후에 바둑계에서는 엄청난 혁신이 일어났거든요. 모든 프로기사들이 에이아이를 스승이자 스파링 파트너로 삼아 기존의 틀을 깨는 창의적인 수를 연구하기 시작했죠.
그랬군요.
우리도 에이아이를 그런 관점으로 봐야 합니다. 내 성장을 도와주는 가장 유능한 파트너로요.
에이아이를 파트너로 삼는다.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단순히 인공지능 시대에 뭘 준비해야 돼? 이렇게 막연하게 물어보는 것만으로는 부족할 것 같은데요.
그러며 에이아이를 똑똑하게 활용하려면 질문을 아주 구체적으로 해야 합니다. 당신의 상황을 그대로 입력하는 거예요.
제 상황을요?
네, 예를 들면 나는 아이티 회사에서 십 년차 마케터로 일하고 있는 사십 대 초반 직장인이야. 최근 데이터 기반 마케팅의 중요성을 느끼는데 정작 나는 데이터 분석 툴을 다뤄본 경험이 거의 없어. 이 역량을 키우기 위한 삼 개월짜리 학습 로드맵을 짜줘. 매일 퇴근 후 한 시간 정도 투자할 수 있어. 이렇게요.
와, 정말 개인 비서처럼 질문을 하는 거네요. 그렇게 하면 에이아이가 정말 구체적인 계획을 짜주나요?
그러며 일 주차에는 어떤 온라인 강의로 기초 통계 개념을 익히고 이, 삼 주차에는 구글 애널리틱스 자격증을 공부하고 사 주차부터는 실제 회사 데이터를 가지고 어떤 분석을 시도해보라는 식으로 아주 구체적인 로드맵을 제시해 줄 겁니다.
와,
물론 에이아이가 주는 정보는 항상 사실 확인을 해야 하지만 막막했던 성장의 첫걸음을 떼게 해주는 훌륭한 가이드가 될 수 있죠. 심지어는 방금 네가 제안한 로드맵에 잠재적인 문제점 세 가지를 비판적으로 검토하고 대안을 제시해줘 라고 질문하면서 에이아이와 토론을 할 수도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토론을 한다니 정말 새로운데요. 단순히 정보를 얻는 걸 넘어서 내 생각을 발전시키는 스파링 파트너로 활용할 수 있다는 거군요.
그렇죠.
외국어 공부도 마찬가지겠어요.
맞습니다. 예전에는 번역기 수준이었다면 이제는 음성 대화 기능으로 내가 특정 상황을 설정해서 칼극을 할 수도 있어요. 내가 지금부터 애플의 신제품 발표를 앞둔 마케팅 팀장이고 너는 까다로운 기자 역할을 맡아줘. 예상 질문을 영어로 하고 내 답변에 대해 피드백을 줘. 이런 식으로요.
와,
시간, 장소, 비용에 구애받지 않는 최고의 개인 교사가 생긴 셈입니다.
오늘 불확실한 미래를 헤쳐나갈 핵심 열쇠로 학습 민첩성에 대해 정말 깊이 있게 파고들어 봤습니다. 결국 변화의 파도에 휩쓸려 갈 것인가? 아니면 그 파도를 타고 서핑을 할 것인가를 결정하는 건 바로 이 배우려는 태도에 달린 것 같네요.
네, 가장 중요한 건 학습 민첩성은 타고나는 재능이 아니라 의도적인 노력으로 개발할 수 있는 근육과 같다는 점입니다.
아, 근육이요?
네, 오늘 이야기 나눈 자기 인식에서 출발해서 아주 작은 것이라도 새롭게 시도해보고 그 과정에서 실패 부검을 통해 배우는 연습을 꾸준히 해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당신에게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를 던져드리며 마무리할까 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 중에 지식의 반감기라는 개념이 있었죠.
네.
우리가 가진 지식에도 유효기간이 있다는 약간은 섬뜩한 이야기요. 물리학 지식의 절반이 낡은 것이 되는 데는 십삼 년이 걸리지만 아이티 기술 지식의 반감기는 일, 이 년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어쩌면 우리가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은 새로운 것을 배우지 않는 것보다 유효기간이 다 된 낡은 지식을 버리지 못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당신의 성공을 이끌어왔던 믿음이나 지식 중에서 어쩌면 이제는 당신의 다음 단계로의 도약을 가로막고 있는 낡은 것은 무엇인가요? 당신이 더 높이 날기 위해 가장 먼저 버려야 할 생각은 무엇인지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